사사기 7장 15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300명을 3대로 나눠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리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과 횃불 감추게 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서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하라 하니라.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100명이 이경초의 진영 근처에 이른즉 바로 파수꾼들을 교대한 때라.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세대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들어 불며 외쳐 이르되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하고 각기 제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에워싸매 그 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으며 도망하였는데 300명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라의 벳 삿싯다에 이르고 또 답밧에 가까운 아벨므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므낫세에서부터 부름을 받고 미디안을 추격하였더라. 기드온이 사자들을 보내서 에브라임 온 산지로 두루 다니게 하여 이르기를 내려와서 미디안을 치고 그들을 앞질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라 하매 이후에 에브라임 사람들이 다 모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고 또 미디안의 두 방백 오렙과 스엡을 사로잡아 오렙은 오렙 바위에서 죽이고 스엡은 스엡 포도주 틀에서 죽이고 미디안을 추격하였고 오렙과 스엡의 머리를 요단강 건너편에서 기드온에게 가져왔더라. 아멘. 기드온에 대한 말씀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오늘의 본문입니다. 기드온을 보면은 어떤 하나하나의 그 발걸음 가운데 하나님께 묻고 또 묻고 그렇게 확인하면서 나아가는 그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때에도 그렇고요. 또 싸우러 나아가라 말씀하셨을 때도 또 확인하고 하나님 이게 맞습니까? 질문을 하면서 나아가지요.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으로 확신을 가지고 나아갔던 기드온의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는 모습은 오늘의 본문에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상대 미디안 진영으로 가서 정탐을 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그들이 하는 말을 듣습니다. 그들의 수가 12절 말씀에 보니까요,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메뚜기의 많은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가 많은 같은지라 라고 말씀하셨죠. 전략을 짜고 특히 전쟁에 있어서의 그 병력, 그 병사의 숫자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런데 이러한 병력이 자신과 함께하는 300 용사와 비교가 안 되는 것이죠. 상대방의 그 병력은 너무나도 많고 자신의 병력은 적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드온이 미디안을 정탐하게 하신 이유가 그냥 그것들을 보고 상대방을 보고 기 죽으라 라고 말씀하시고 보낸 것이 아니지요. 그 진영에 있는 자들 가운데 있는 꿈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15절이 이렇게 시작되는 것입니다. 15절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그 꿈을 통해서 이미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음을, 이미 우리가 승리하였음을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신 가운데 담대함으로 나아갔던, 확신을 가지고 나아갔던 기드온과 용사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것도 어떻게 나아갑니까? 좋은 무기가 있었습니까? 아니지요. 그냥 일반적이고 또 너무나도 당연한 칼과 방패를 들고 나갔어야 되는데 그것도 들고 나가지 않습니다. 말씀하신 가운데, 확신 가운데 횃불과 항아리만을 들고 수백 배 많은 그 적들을 향해 나아가 소리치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은 이 세상의 기준으로 보았을 때, 그냥 전략적, 우리가 우리의 생각으로 했을 전략적으로 보았을 때 굉장히 무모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그런데요, 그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그 확신이 이 기드온과 이 용사들에게 있었기 때문에 우리의 상식을 넘어서 역사하시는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이들의 행함으로 나아가고 그 가운데 승리를 맛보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 가운데 우리들의 모습도 이러하기를 소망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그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는 삶, 이러한 삶의 모습이 우리들의 발걸음 가운데 그리고 또한 오늘 하루의 발걸음 가운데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이 말씀 가운데 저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았습니다. 내가 만약 이 상황에 이 기드온의 모습이었다면, 그 자리에 서 있었다면, 하나님께서 확신을 주시는 그 메시지들을 내가 똑같이 보았다면, 나는 그렇다면 그 가운데 확신 가운데 담대함으로 나아갈 수 있었을까?
아니요, 그냥 지금 딱 지금 제가 저를 보았을 때는 하나님께서 많은 그 징조들을 보여주셨을지라도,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저의 생각으로, 저의 그 계략으로, 어떤 저의 지혜로 말미암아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해 나아가려고 하지 않을까. 일단 300명, 32,000명의 병사를 300명으로 줄이는 과정도 아마 순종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저의 연약한 모습이 있지 않을까 보았습니다. 말씀하셔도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혹시 모르니까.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내가 담대함으로 나아갑니다. 내가 순종함으로 나아갑니다. 그러나 혹시 모르니까 내가 이들과 더 많은 군사들과 또 나의 이 계략들과 또 많은 칼과 방패를 들고 내가 나아가겠습니다. 이러한 타협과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모습으로 나아가는 나의 모습이 있지는 않을까. 그런 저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정말 주님, 나에게 이 확신과 정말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온전히 믿는 신뢰함으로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나의 발걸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는 고백으로 이 말씀을 함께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도 이러한 하나님을 향한 이 신뢰함과 하나님께 주신 말씀하심 가운데 담대함으로 확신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발걸음이 되어야 하겠죠. 우리가 정말 그 주님을 신뢰함으로 우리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으로 담대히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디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미 그 가운데서 우리의 발걸음 가운데, 우리의 기도의 제목 가운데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영광 돌리는 삶, 또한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에 주님, 주님께서 부르신 그 자리에서 내가 행해야 할 바를 알려주시옵소서. 주님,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자리 가운데서 때로는 이해하지 못하고 때로는 다 알 수 없어서 심지어 세상에서 볼 때는 무모하다 여겨질지라도 그 자리에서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내가 나아가겠습니다. 고백하며 확신 가운데 믿음으로 나아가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며 영광 돌리는 그 복된 예배의 삶, 기적의 삶을 경험하기를 원하며 이 시간 함께 기도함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